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네, 이게 양이 상당한데요. 저희가 이 안에서 핵심만 쏙쏙 뽑아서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 뭐랄까 한마디로 하면 기록적인 성장을 했지만 이익은 좀 줄었다, 이거거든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오늘 분석은 바로 여기서 시작해서요. 테슬라가 그리는 미래, 특히 그 에이아이 중심 전략이 뭔지 명확히 파악하는 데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복잡한 숫자 너머의 큰 그림을 한번 같이 그려보시죠.
네, 맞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매출이나 차량 인도량 같은 지표는 정말 인상적인데요. 근데 동시에 어, 수익성은 눈에 띄게 좀 하락했어요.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게 이번 보고서 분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실적 발표 숫자를 넘어서 테슬라가 현재 수익성 일부를 좀 포기하면서까지 에이아이나 미래 기술에 얼마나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그 전략적인 선택, 그 의미를 좀 짚어봐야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숫자들, 음, 재무 하이라이트부터 시작해 볼까요? 테슬라가 이번 삼 분기에 역대 최고 차량 인도량이랑 에너지 저장 장치 설치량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 잘 성장하고 있다는 거겠죠. 덕분에 매출도 이백팔십일억 달러, 작년 같은 기간보다 십이 퍼센트 늘었고요. 특히 잉여 현금 흐름, 그러니까 free cash flow가 사십억 달러로 무려 사십육 퍼센트나 증가해서 이것도 사상 최고치라고 합니다. 보유 현금이랑 투자 자산도 사백십육억 달러로 늘었고요. 와, 요즘 같은 때 이런 현금 창출 능력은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현금 흐름만 보면 아주 탄탄합니다. 네. 하지만 이게 동전의 양면처럼 음, 수익성 지표는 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GAAP 기준, 그러니까 미국 회계 기준 영업이익은 십육억 달러로 나왔는데 이게 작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수치입니다. 영업이익률도 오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작년이랑 비교하면 오 퍼센트포인트 넘게 하락한 거죠. 마이너스 오백일 비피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서 비피는 basis point, 일 퍼센트의 백분의 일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백일 비피 하락이면 수익성에 상당한 압박이 있었다. 이런 명확한 신호죠.
사십 퍼센트 감소면 정말 큰 폭인데요. 원인이 뭔가요?
보고서에서 몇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우선 연구개발비, 특히 에이아이 관련 투자를 포함한 영업비용 증가가 가장 큰 요인이고요. 그리고 규제 크레딧 판매 수익이 좀 줄었고 일부 예전 모델들 생산이 줄면서 고정비 부담이 늘어난 점, 또 관세 인상 영향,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은 늘었는데 이익이 줄었다. 이건 확실히 투자자들이 좀 주의 깊게 볼 만한 부분이죠.
아, 그러니까 차량 판매나 에너지 사업 자체는 잘 돌아가고 있는데 다른 요인들, 특히 미래를 위한 에이아이 투자 같은 게 커지면서 단기적으로 이익이 줄었다는 말씀이시군요. 이게 단순 비용 증가라기보다는 좀 전략적인 투자 성격이 강하다는 점이 흥미롭네요.
네, 맞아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일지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될지가 관건이겠죠.
그럼 운영 성과 쪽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삼 분기 총 차량 인도량이 약 사십구만 칠천 대, 전년 대비 칠 퍼센트 증가했네요. 특히 주력인 모델 쓰리랑 모델 Y 인도량이 구 퍼센트 늘어서 사십팔만 천 대를 넘겼습니다. 성장을 이끌었군요.
네, 반면에 모델 S나 모델 S 같은 좀 고가 모델들은 생산이랑 인도량이 꽤 줄었습니다. 생산은 오십육 퍼센트, 인도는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죠. 이건 뭐랄까 테슬라가 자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써서 볼륨 모델인 모델 쓰리 와이에 집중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고요. 아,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차량 재고 보유 기간인데요. 이게 십 일로 줄었어요. 작년 같은 기간에는 십구 일이었거든요. 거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든 거죠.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와이오와이. 이건 생산과 수요가 상당히 타이트하게 잘 맞춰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재고가 줄었다는 건 좋은 신호군요. 자동차 말고 에너지 저장 장치 쪽은요. 설치량이 아까 엄청나다고 하셨는데.
와, 정말 놀랐습니다. 십이 점 오 기가와트시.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팔십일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팔십일 퍼센트요. 기가와트시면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도 잘 안 오는데 정말 폭발적인데요. 뭐가 이렇게 성장을 이끌었을까요?
네, 보고서를 보면요. 중국 상하이에 있는 메가팩토리 가동률이 올라간 거랑 가정용 에너지 저장 장치인 파워월 설치가 늘어난 게 주된 요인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에너지 사업 부문 총이익도 십일억 달러로 사상 최대를 찍었고요. 이건 테슬라가 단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종합 에너지 기업으로 가려고 하는 그 야심을 실제 성과로 보여주는 음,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에너지 사업이 정말 또 하나의 큰 축이 되고 있네요. 자, 그럼 다시 자동차 부문으로 넘어가서 이번 분기 신차 소식도 좀 있었죠. 미국에서 이브이 세금 공제 혜택이 줄어드는 거에 맞춰서 더 저렴한 모델 쓰리랑 모델 Y 스탠다드를 내놨어요. 시작 가격이 각각 삼만 칠천 달러, 사만 달러 아래로 내려왔죠. 그런데 주행거리는 삼백 마일 이상으로 유지했고요. 가격 문턱을 확 낮춘 거네요.
네, 가격 접근성을 높인 거죠.
사양은 그대로 유지했다고 하니까 상품성도 꽤 신경 쓴 것 같아요. 이런 가격 정책 변화가 단순히 판매 늘리려는 것뿐만 아니라 아까 이야기했던 에이아이 전략, 그러니까 에프에스디나 미래 로보택시 서비스를 위한 플랫폼을 더 많이 보급하려는 큰 그림의 일부로도 볼 수 있을까요?
어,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더 많은 테슬라 차가 도로에 깔릴수록 자율주행 데이터도 많이 모으고 나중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서비스 수익을 낼 기회도 커지니까요. 가격 경쟁력 확보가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지역별로 보면 중국에서는 휠베이스를 늘려서 실내 공간 넓힌 육 인승 모델 와이엘을 출시해서 반응이 좋다고 하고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 특히 한국, 대만, 일본에서 기록적인 인도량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오, 한국이요?
네, 한국이 미국, 중국 다음으로 테슬라 삼 대 시장이 됐다는 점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인도에서도 모델 Y 인도가 시작됐고요.
한국의 삼 대 시장이라니 대단하네요. 자율주행 기술, 에프에스디 쪽은 어떤가요? 계속 발전하고 있겠죠.
네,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 십사 배포가 시작됐다고 하고요. 보고서에 따르면 도로 위 장애물 피하는 거나 긴급 차량에 양보하는 것 같이 좀 더 복잡한 상황 대처 능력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호주랑 뉴질랜드에서도 운전자 감독이 필요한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에프에스디 Supervised 기능을 출시하면서 서비스 지역도 넓히고 있고요. 보고서 안의 차트를 보면 에프에스디 누적 주행거리, 특히 브이트웰브 이후 버전 주행거리가 아주 가파르게 늘고 있거든요. 이건 실제 주행 데이터 쌓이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뜻이죠.
네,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있군요. 그리고 아, 드디어 진짜 로보택시 서비스 소식도 있네요. 베이 에어리어에서 테슬라 차로 차량 호출 서비스, 그러니까 로보택시 시범 운영을 시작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물론 아직은 직원들 대상으로 하는 좀 제한적인 테스트 같긴 한데 그래도 실제 환경에서 운영하면서 데이터를 쌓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지점 같아요.
그렇죠. 시작이 중요하죠.
이게 정말 의미 있는 수익원이 되려면 기술적으로나 규제로나 넘어야 할 산이 많을 텐데 현재로서는 좀 상징적인 의미가 더 클까요?
음, 현재로서는 상징적인 의미랑 실제 운영 데이터 확보 목적 둘 다 크다고 봐야 합니다. 오스틴에 이어서 베이 에어리어로 서비스 지역이랑 운영 차량 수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실제 운영 노하우를 쌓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로보택시 앱을 이제 미국이랑 캐나다 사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운로드해서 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릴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네. 본격적인 서비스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이는 조치라고 볼 수 있죠.
일반인도 대기 명단에 등록할 수 있다니 기대되네요. 자, 아까 수익성 하락 원인으로 에이아이 투자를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요?
테슬라가 에이아이 역량 강화에 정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훈련용 컴퓨팅 파워를 엔비디아 에이치백 지피유 팔만 천 개에 해당하는 수준까지 확장했어요. 보고서 차트를 보면 그 증가세가 정말 가파릅니다.
팔만 천 개요? 와,
네. 그리고 삼성전자랑 파운드리 계약을 맺어서 미국 내에서 에이아이 추론이란 훈련에 쓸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기로 발표했고요.
엄청난 규모네요. 이게 단순히 에프에스디 성능 개선만을 위한 투자는 아닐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에프에스디 고도화는 물론이고요. 차량 안에서 대화형 에이아이 비서 역할을 할 그록 기능 배포 일단 북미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것과 앞서 말한 로보택시 서비스의 안정성, 효율성, 향상 등등 테슬라 생태계 전체를 더 똑똑하게 만들기 위한 핵심 투자라고 봐야 합니다.
테슬라가 가진 그 방대한 실제 주행 데이터랑 이 강력한 컴퓨팅 인프라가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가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죠.
데이터와 컴퓨팅 파워의 결합이군요. 배터리 기술 쪽도 빼놓을 수 없겠죠? 새로 나온 모델 쓰리 Y 스탠다드에 새로운 배터리 팩이랑 powertrain이 들어갔다는 점도 주목해야겠네요. 에너지 효율이랑 비용 효율을 같이 높였다고요?
네, 그 기술 덕분에 삼백이십일 마일, 약 오백십칠 킬로미터라는 충분한 주행거리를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공급망 안정화 노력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엘에프피, 그러니까 리튬 인산철 배터리랑 니켈 기반 배터리 둘 다 미국이랑 유럽 안에서 원자재부터 중간재, 최종 조립까지 이어지는 공급망을 현지화하려고 계속 노력 중이고요.
아, 현지화요?
네, 이건 뭐 지정학적 위험이나 물류 문제 같은 거에 대비하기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텍사스에 짓고 있는 자체 리튬 정제소도 그 일환이고요.
공급망까지 직접 챙기는군요. 자, 그럼 에너지 및 서비스 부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너지 저장 사업 성장이 워낙 눈에 띄다 보니 이쪽 신제품 소식도 기대되는데요.
네, 이번 분기에 차세대 대규모 산업용 에너지 저장 장치 메가블록이랑 메가팩 쓰리를 공개했습니다. 메가블록은 여러 개의 메가팩 유닛을 공장에서 미리 조립하고 통합 제어 시스템까지 갖춰서 현장에서 설치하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인 솔루션이에요.
아, 공장에서 미리 다 만들어서 가져온다는 거군요.
그렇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를 하나의 패키지로 제공해서 대형 규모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 구축을 훨씬 쉽게 만든 거죠.
설치 시간과 비용을 줄인다는 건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에 훨씬 유리해진다는 뜻이겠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메가팩 쓰리는요, 지금 짓고 있는 텍사스 휴스턴의 두 번째 메가팩토리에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연간 최대 오십 기가와트시 규모로 생산될 예정입니다.
오십 기가와트시요? 연간?
네, 이 정도 규모면 전 세계 유틸리티급 에너지 저장 시장을 정말 본격적으로 공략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미 빠르게 성장 중인 에너지 저장 사업에 정말 엄청난 추진력을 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와, 기대되네요. 가정용 시장 쪽으로는 새로운 소식 없나요?
미국 시장에서 태양광 패널 플러스 Powerwall 결합 상품에 대한 새로운 리스 프로그램을 출시했습니다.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월 납입금 좀 낮춰서 시스템을 이용하고 오 년 뒤에는 구매할 수 있는 옵션도 준다고 해요.
오, 리스 프로그램?
네, 시스템 가용성을 보장해준다는 점도 꽤 매력적인 조건이라서 주거용 시장 수요를 더 늘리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서비스 부문에서는 역시 충전 인프라, 슈퍼차저 네트워크 확장이 꾸준하군요.
네, 삼 분기에만 삼천오백 개 넘는 충전 커넥터를 추가하면서 작년보다 십팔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운영 중인 커넥터 수가 이제 칠만 삼천 개를 넘어섰고요.
특히 최신 브이포 슈퍼차저는 충전기 하나당 전력 밀도를 기존보다 세 배나 높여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게 일반 승용 전기차뿐만 아니라 곧 본격적으로 나올 테슬라 세미트럭을 위한 천이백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까지 지원한다고 해요. 미국 내 전기 트럭 운행 환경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미트럭 충전까지 고려하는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밝힌 앞으로의 전망과 미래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뭐 무역 환경 변화나 관세, 재정 정책 같은 불확실성이 있다고 인정은 하면서도 장기적인 성장과 가치 창출에 집중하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군요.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문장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보고서에 딱 명시되어 있는데요. 하드웨어 관련 이익 증가에 더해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리고 fleet, 그러니까 운행 중인 차량 전체 기반 서비스에서 발생하는 이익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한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 그 문장이요?
네. 이건 테슬라의 무게중심이 점차 하드웨어 판매에서 소프트웨어랑 서비스 수익으로 옮겨갈 거라는 아주 명확한 선언인 거죠. 현재 판매하는 모든 자동차랑 에너지 제품을 미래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를 위한 플랫폼으로 보고 있다는 관점을 명확히 보여주는 겁니다.
앞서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결국 이 한 문장으로 딱 요약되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제품 로드맵 관련해서는 로보택시 전용 차량인 사이버캡, 테슬라 세미트럭, 그리고 아까 말한 메가팩 쓰리 이 세 가지의 본격적인 양산 시점을 이천이십육 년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 일 세대 생산 라인도 설치 중이라고 밝혔는데 보고서에 영화 시사회에 등장한 옵티머스 사진까지 실려 있는 걸 보면 이쪽도 상당히 진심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전반적인 전략 방향은 뭐 새로운 공장을 막 짓거나 생산 라인을 크게 늘리기보다는 일단 지금 있는 생산 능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효율을 높이고 앞서 계속 강조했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반의 미래 수익화 기회 창출에 더 집중하겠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당분간은 좀 내실을 다지면서 미래를 위한 준비에 집중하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됩니다.
네, 오늘 테슬라의 삼 분기 업데이트 보고서를 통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기록적인 성장 지표 이면에 있는 그 수익성 압박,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에이아이와 미래 기술에 대한 과감한 투자와 전략적인 전환, 이 두 가지 상반된 측면을 동시에 이해하는 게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단기적인 재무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역대 최고 수준의 잉여 현금 흐름을 만들면서 재무 건전성은 잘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자율주행, 로보택시, 에너지 저장 솔루션, 심지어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려는 그 야심찬 계획들이 점점 구체화되고 있다는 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결국 현재 하드웨어 판매로 구축한 그 방대한 fleet을 기반으로 미래의 소프트웨어와 서비스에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 장기적인 그림이 이번 보고서를 통해 더 선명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모든 내용은 테슬라가 마스터 플랜 파트 포에서 제시했던 지속 가능한 풍요의 미래라는 그 큰 비전 아래 추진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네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이렇게 강력하게 밀고 있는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 중심의 미래 비즈니스 모델이 현재 주력인 자동차 및 에너지 하드웨어 판매를 과연 얼마나 그리고 언제쯤 의미 있는 규모로 넘어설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스스로 찾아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